불경에서 오랜 역사 동안 엄선된 일곱 가지 보석 중에 하나이자 저마다 다른 다양한 디자인으로 자연이 빚어낸 무늬를 지닌 마노. 산스크리트어로는 아슈마 가르바라고 합니다. 아슈마는 돌이란 뜻이고 가르바는 자궁, 태아, 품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궁에 태아 품은 것을 표현한 보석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새 동방박사는 하늘궁의 신인님을 찾아뵙고 사람 얼굴만한 크기이자 현존 세계 최고로 희귀하고 실제 무한대 값어치라 부르는 게 가격인 마노를 허경영 신인님께 드리면서 Jesus Christ, 예수님이 재림하셨으니 이것은 허경영 신인님 겁니다 라고 말했답니다. 마노 알 속에 여길 보면 사람 형체의 머리 부분에서 환한 빛이 나는 모습입니다. 또 여기선 소 형체의 모양이 보이는데 머리와 앞다리, 뒷다리, 불알 등이 보입니다. 버릴 것 없이 다 먹을 수 있고 인간을 위해 희생하는 소처럼 남김없이 베풀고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을 신께서 자궁, 즉 백궁에 태아, 즉 천사로서 품을 것임을 알려주는 게 아닐까요? 마노의 반대편을 보면 젖이 뚝뚝 떨어지는 모양과 흰 백색 무늬는 백궁색이 가미되어 불로유를 상징하는 것만 같습니다. 대단한 길조이자 앞으로 전개될 흐름을 시각화할 수 있는 마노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희망의 흐름에 올라타시길 바라겠습니다.